참 예수님, 네, 우리가 9월 순교자 성월을 맞이해서 저희 본당에서는 우리 순교 성인들과 복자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한 분의 복자와 한 분의 성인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복자 이국승 바오로 순교자에 대해서 은혜의 모 프레시디움의 단원인 최석규 바오로 형제님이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은혜모 프레시디움 단원 최석규 바오로입니다. 먼저 순교자 성월에 순교자에 관해 공부하고 발표할 수 있도록 시간을 허락해 주신 주임 신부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교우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복자란 카톨릭 교회에서 공경받을 만한 사람으로 시복식을 통하여 복자품에 오른 사람을 이르는 말입니다. 제가 발표할 복자는 이국승 바오로이고 활동지역은 충청도 음성, 충주, 경기도 양근, 한양입니다. 1801년 신유박해는 복자 124위 중 가장 많은 53위가 순교한 때이고, 이때 이국승 바오로도 충청도 공주 황새바위에서 순교하시게 됩니다. 황새바위의 유래를 보면 황새들의 서식지였다는 유래와 목에 항쇠를 찬 죄인들이 바위로 끌려와서 처형을 당했다고 해 항새바위라고 했는데 지금은 황새바위로 통일하였다고 합니다. 이국승 바오로 복자의 생애와 주요 공헌 및 성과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국승 바오로는 충청도 음성의 양반 집안에서 태어나 충주로 이주해 살았습니다. 장성한 뒤 충주 지역에 전해진 천주교 신앙에 대해 듣게 된 이 바오로는 이 새로운 종교를 철저히 배우려고 경기도 양근 땅에서 살던 권일신 프란체스코 하비에르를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서 교리를 배우고는 은총으로 마음이 움직여 즉시 교회 본분을 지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후 한양으로 이주한 후 이 바오로는 훈장 생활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천주교 신앙을 전하였습니다. 교회의 지도층 신자들과 함께 교리를 익혔으며 열심히 교회를 도왔고 주문모 야고보 신부를 만나 성사도 받았습니다. 이제 이 바오로의 이름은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포졸들은 이 바오로가 있을 만한 곳을 찾아다녔으며 곧 그를 체포하게 됩니다.
이 바오로가 옥에 이르렀을 때 마침 황해도 출신의 고광성이 배교하고 옥문을 나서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이국승 바오로는 그에게 배교한 것은 제가 아니고 마귀가 저를 속여 저의 입을 빌려 말한 것입니다 라고 관장 앞에 나가 말하도록 권면하였으며 고광성은 역에서 힘을 얻어 순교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바오로 또한 형벌과 문초를 받는 동안 여러 차례 고광성과 같은 일을 겪어야만 했지만 신앙의 힘으로 이를 극복합니다. 이때 그는 형조에서 다음과 같은 최후 진술을 하였습니다. 나는 지난 10년 동안 천주교 신앙에 깊이 빠져 이미 고질병과 같이 되었으니 비록 형벌을 받아 죽는다고 할지라도 신앙을 지키는 마음을 바꿀 수는 없다. 일찍이 충주에서 체포되었을 때에는 혹독한 형벌을 이기지 못해서 마음을 바꾸겠다는 뜻으로 말하고 석방되었지만 이는 나의 본 마음이 아니었다. 결국 이국승 바오로는 1801년 7월 2일에 사형 판결을 받았고 29세의 나이에 순교하시게 됩니다. 이국승 바오로 복자에 대해 정리하자면 젊은 나이에 신앙을 꿈꾸고 주님을 알게 되자 이내 순교를 생각하게 되었고 너무나 모진 고문에 몇 차례 배교도 하였지만 결국은 순교로 주님 품에 안기셨다는 내용입니다. 끝으로 개인적으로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교자의 삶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며 십자가 고난을 외면하지 않는 신앙의 근본으로 돌아가 주임 신부님께서 강조하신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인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라는 말씀처럼 주님을 더욱 믿는 신앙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짧은 시간에 정말 그 요점 정리를 참 잘해 주셨습니다. 이국승 바오로의 복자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 전에 이제 안 적이 있어요? 아셨어요? 전혀 몰랐죠? 복자로서 이국승 바오로라는 분이 계시다는 것도 모르셨죠? 저도 잘 몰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복자 품에 이렇게 오르신 복자들 또 성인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그래도 이 9월달만이라도 순교자 성월만이라도 우리 알자 이런 취지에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너무나 잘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이국승 바오로 이분이 이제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배교자였죠. 그렇죠? 네, 순교를 이렇게 목숨을 바쳐서 순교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 순간에 또 배교를 하고, 또 뿐만 아니라 또 조금 있다가 또 열심히 하셨는데 또 배교를 하고, 이제 이렇게 여러 번 배교의 길을 이제 걷다가 순교를 이제 하신 분인데요. 사실 그 당시에 배교를 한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배교? 아니 어떻게 순교자가 안 되고 배교를 해? 이제 그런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서 상황을 생각한다면 사실 목숨을 내놓고 죽는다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겠죠. 그래서 이제 교회가 요즘에 와서는 배교자들에 대해서도 조금 더 다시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교자라고 해서 다 쓸모없는 사람이다 이런 게 아니라 배교자들이라도 나름대로 신앙을 나름대로 우리 실천을 해온 분들이 꽤 많다는 거죠. 이 이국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배교를 했지만은 다시 순교를 해서 순교자 반열에 오르신 분. 또 이성례도 그렇잖아요. 우리 최양업 신부님의 어머니 이성례도 마리아도 배교를 해요. 근데 배교를 한 이유가 그 아이, 갓난 아이를 젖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엄마로서, 어머니로서 배교를 할 수밖에 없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걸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배교자라고만 생각을 한다면은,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면, 네, 그분의 삶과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르는 거죠. 나중에 이제 다시 순교를 하셨습니다만은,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우리가 고려해 볼 만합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실 분은 성녀 현경련 베네딕타 순교자에 대해서 7구역 구역원인 신길수 토마스 아퀴나스 형제님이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성녀 현정년 베네딕타의 삶과 신앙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정년 베네딕타는 서울 역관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1801년 신유박해 때 황사영 백서 사건과 관련하여 순교한 복자 형진 플로로이고, 동생은 1846년 병오박해 때 순교한 성 현서문 가롤로입니다. 이와 같이 아버지가 아주 열심한 교우였으므로 형정년도 아주 어려서 주모모 신부에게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17세 때 혼인을 하게 되는데 시아버지 역시 신유박해 때 순교한 복자 최창현 요한이고, 형정년은 그의 아들과 결혼하지만 3년 만에 자식 없이 남편과 사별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정으로 돌아와 삭바느질을 하며 가족들의 생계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녀는 그 같은 불행한 처지에 있으면서도 천주께서는 보다 쉽게 당신을 섬기며 내 영혼을 구하게 하려 하셨다 라고 말하며 주님을 찬미하였습니다. 또한 그녀는 기도와 묵상과 영적 독서를 정한 시간에 반드시 행하였고 주님을 섬기는 데 있어 냉담하거나 게으름을 부리는 일이 절대로 없었다. 원래 개방적인 성격에 아주 총명한지라 교리 지식이 아주 깊었습니다. 그녀는 여회장직을 맡아 무지한 교우들을 가르치고 냉담자들을 찾아 권면하였으며 병자들을 간호하고 죽음에 임박한 외교인 자녀들에게 대세를 주었습니다. 또한 전교 신부들이 순회할 때에는 교우들을 자기 집에 모아놓고 성사받을 준비를 시키곤 하였습니다. 앵베르 주교는 기해박해가 시작되고 사태가 점점 위태롭게 돌아가자 순교자들의 기록인 기해일기의 원본을 그녀에게 맡겼으며 그녀는 그 일기를 계속해서 기록하다가 다시 그녀가 체포될 때에 남동생인 현생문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녀에게도 박해가 닥치자 잠시 피신하시나 곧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포천과 형조에서 혹독한 형벌과 고문을 받았지만 그녀는 그 모든 고초를 이겨냈습니다. 하루는 형관이 이제라도 배교한다는 말 한마디만 하면 놓아주겠다 라고 회유했으나 더 묻지 마십시오. 주를 위하여 죽을 따름입니다 하고 대답하였습니다. 이어 사형 선고가 내려지고 1839년 12월 29일 마침내 6명의 교우와 함께 46세의 나이로 서소문 밖 형장에서 참수형을 받고 순교하게 됩니다. 저희가 지금과 같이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누리고 있는 건 많은 순교 성인들의 피로써 맺은 열매라고 생각하며 성인들의 순교 영성에 대해 좀 더 깊이 묵상하는 9월 순교자 성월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이 성인의 집안은 대단해요. 지금 들으셨지만은 친정집도 그렇고 또 시댁도 그렇고 다 정말 열렬한 그런 순교자 집안들, 그런 상황에 따라서 이 성인도 자신의 그 삶을 이런 것에 바쳐서 상당히 교회 안에서, 조선교회 안에서 활동을 많이 하신 분이에요. 지금 발표하셨지만은 여회장이에요. 네, 지금으로 말하자면 그 여회장, 그러니까 남성 여성으로 나누어서 남성 회장도 있고 여성 회장도 이렇게 그 당시에는 이렇게 존재했는데, 여성들을 돌보는 그런 회장의 역할을 해서 상당히 다양한 역할을 한 분으로 돼 있습니다. 이러한 그 벌써 회장직 이런 제도가 벌써 돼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제 본당에서 사목회라는 것이 있고 여기에 안에 우리 또 여성들의 역할을 하는 또 그런 어떤 이 조직 이런 것들도 이제 있긴 있는데요. 아무튼 그 당시 초창기만 해도 이렇게 그런 조직이 생겨나서 여성들을 돌보는 그런 사람의 역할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이제 지금 이제 9월달 이제 계속해서 순교자 성월 우리가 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대로 227분의 성인과 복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올라오실 때 이렇게 보면은 그 벽에다가 지금 많이 붙여놨죠. 네, 그것만 봐도 227분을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렇게 올라오시게 됩니다. 네, 남아있는 이제 9월달 여러분들이 구역 반 모임 안에서 우리 발표도 해주시고 또 레지오 또 프레시디움을 할 때 주회를 할 때도 여러분들이 발표를 해서 여기 지금 발표하시는 분은 몇 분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나머지 분들은 각자 이렇게 그 모이면서 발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 9월달 순교자 성화를 보내면서 순교자들의 순교정신 우리가 이어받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